안녕하세요. 꼼지락 뉴스입니다. 고양시는 대안교육기관 등록제 실시 이후 고양시에 소재한 대안교육기관 및 미등록 기관에 대해 팔월 십구일 이억 원의 지원예산 지급 보류를 결정했습니다. 그 뒤 구월 초에 일방적으로 통보했습니다. 이에 대안교육기관 학부모들이 집단 민원을 고양시에 제출했습니다. 시월 십이일 시의회에서 김운남 의원 등의 지적과 대안교육기관 학부모, 교사들의 민원이 계속되었습니다. 그러자 이억 원 중 일부 구천이백만 원을 집행하기로 변동했습니다. 정윤지 기자를 통해 더 자세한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윤지 기자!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일 고양시 대안교육기관 지원 중단 결정 철회를 요구하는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대안학교 학생, 학부모, 선생님, 연대 측 등 백 명 이상의 사람들이 고양시청 앞에서 모였습니다. 다음은 고양자유학교 십이 학년 정윤지의 자유발언입니다. 저와 친구들은 학교에서 함께 세상에서 더불어 살아가는 법을 배우고 이렇게 잘못되었다고 느끼는 일이 있으면 나서서 행동하며 변화를 만들어가고 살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받을 수 있는 가장 좋은 교육을 바로 대안학교에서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고양시는 교육에 대한 편협한 인식을 과시하는 걸 멈췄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자회견이 끝난 후에는 시장에게 직접 찾아가서 기자회견문을 전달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시청 측에서 셔터문을 닫아버렸습니다.
고양시가 셔터문을 닫은 것이 모두에게 큰 충격을 줬는데요. 고양시는 어서 약속을 지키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꼼지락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know it's a shutdown. 간판 내리고 문 잠궈 shutdown. Whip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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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ip it. Keep watching me shut you down.